오늘 라페온 오피스텔을 소개해드릴까 해서 나와봤는데요. 지난번에도 라페온빌 2차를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오늘 소개해드린 오피스텔과 비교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곳은 라피아노 2차 6층입니다. 원룸이고요. 남향이죠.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들어오시면 바로 앞에 보이는 신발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우산꽂이도 연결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오른쪽에 들어가면 화장실이 넓게 있습니다. 상당히 깨끗하고요. 혼자 사용하시는 분들도 깨끗하게 잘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냉장고죠. 냉장고도 시스템 냉장고로 되어 있어서 위에는 냉장고, 밑에는 냉동고입니다. 몸만 들어와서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선반도 잘 설치가 되어 있네요. 바로 옆에 세탁기 설치되어 있고요. 와우, 이곳은 여러 용도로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식탁으로 사용하실 수 있을 것도 같고요. 간단하게 이렇게 놓으면 또 책상으로도 연결될 수 있겠네요. 전자레인지 있고요. 선반 다 잘 활용이 되어 있네요. 이곳은 핸드폰을 놓으면 사용이 되는 용도인 것 같습니다. 오, 감동입니다. 이곳은 장이죠. 그리고 천장 보시면 공기청정기 설치되어 있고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바깥의 view를 보시면 백일역사역이 바로 가까워서 앞으로 몇 년 후면 이곳은 정말 교통도 편리하고 생활도 편리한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복도 끝에 위치한 오피스텔이라서 옆 호실들로 인한 소음이나 사생활 침해 등을 조금이나마 덜 받을 수 있으며 확 트인 전망이 마음을 끌게 하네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